한국전력 하경민과 전광인, 권준영, 최석기, 서재덕, 주리치, 리베로 오재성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삼성화재입니다. Setter 유광우, 센터의 고희진, 레프트 류윤식, 라이트의 황동일, 센터 지태환, 레프트 레오, 리베로 곽동혁 선수입니다. 한국전력과 삼성화재 일 세트 시작합니다. 곽동혁 Recieve 올려줍니다. 레오! 순조로운 출발 보이는 레오입니다. 전광인, 레오가 받습니다. 유광우 뒤쪽으로 황동일 밀어넣기, 곽동혁이 살렸습니다. 그리고 레오 블로킹 득점.
최석기 그리고 서재덕.
한 번 더 권준영 서브. 코스 좋았습니다. 레오, 권준영 Dig. 전광인이 올려놓습니다. 서재덕 쪽입니다.
아, 이걸 때리네요.
자, 지금은 작품이 하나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전광인 선수가 넘어지면서 서재덕에 올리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볼 밑에 완전히 들어가서 볼을 Toss를 하자, 하잖아요.
네.
언더패스로. 서재덕, 아, 왼손잡이 불구하고 상당히 좋네요.
서재덕 서브. 류윤식 Recieve 받았고 레오가 파고듭니다.
네. 일단
일 세트 현재 범실 세 개 삼성화재.
들어왔어요.
안쪽에 들어옵니다. 주리치! 레오와 주리치 서브에서 명암이 갈리는군요. 레오가 받습니다. 유광우 주고 속공으로. 지태환, 곽동혁, 유광우 백토스, 황동일 가로막기 주리치.
어, 지금 공격 블로킹도 굉장히 의미가 있네요. 왜냐하면 원래 주리치 선수는 middle block 하잖아요.
네, 십오 대 십일. 서재덕, 권준영 어디로 갈까요? 백어택 전광인. 점수는 십육 대 십이입니다. 서브 레오. 레오의 서브 득점으로.
에이스.
자, 레오가 살아나기 시작하면 무섭거든요.
그렇죠. 어, 사람.
서재덕 어렵게 받았고 왼쪽으로 갑니다. 전광인 직선.
어.
네트 맞고 넘어갑니다. 권준영 주고 뒤쪽에서 전광인. 네. 김정석 서브. 곽동혁, 유광우 뒤쪽으로 빼주고 황동일. 지금은 블로킹벽을 완전히 따돌려줬네요. 네. 이십일 대 십구. 이민욱 한 번 더 서브.
에이스.
안쪽에 들어갑니다. 자, 경기가 또 이렇게 풀리나요? 이십일 대 이십, 한 점 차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이민욱의 시즌 두 번째 서브 득점이거든요. 어택 커버 전광인, 세 번째 어디로 갈까요? 전광인이군요. 레오가 살렸습니다. 그리고 삼 단 처리. 한 번 더 찬스볼. 전광인 다시 받아냅니다.
연타로 처리합니다. 다섯 번째 시도 전광인 득점! 주리치 두 번, 전광인 세 번. 결국 다섯 번 만에 뚫어냅니다. Spike 서브 받아내고 끝낼까요? 주리치 일 세트 끝냅니다.
했어요.
이십오 대 이십이 기선제압을 성공하고 있는 한국전력입니다.
세트 무려 범실을 다섯 개를 했어요.
네. 이 세트 출발 블로킹!
잡았어요, 유은식.
삼성화재 이 세트 달라진 모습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주리치의 서브입니다. 레오 높게 떠올랐고요.
아, 붙었어요.
Spike 쪽!
어.
이 공을 살려넣네요. 리시브 됐고 속공으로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레오 터치아웃! 계속해서 공격 성공. 권준형 Setter에 대한 주문도 있었습니다. 올라갑니다. 전광인
네.
서브 계속해서 지태환. 권준형 반대편으로 주리치 블로킹 득점 고희진.
인? 순간순간 스위치하는 그 어, 블로킹 위치를 바꾸는 모습들이 아주 빠르네요. 말이죠.
김정석 왼쪽으로 주리치 다시 가로막기 고희진. 권준형 주리치 모처럼 득점이 나왔습니다. 언더토스로 주리치 레오 Dig 황동일 수비됩니다. 서재덕 가로막기 고희진.
아,
권준형 주고 퀵 오픈 주리치 레오가 다시 받았어요. 그리고 백어택으로 블로킹 득점 방신봉.
드디어 잡았어요.
황동일 오재성이 살립니다. 권준형 뒤쪽으로 호흡 맞지 않았어요.
오,
언더토스 한 번 더 황동일 가로막기.
아, 잘 들어갔어요.
자, 들어갔군요.
네. 그걸 인을 찍었네요.
레오 옆쪽으로 빠지는 서브였는데 서브 에이스로 판정이 됐습니다. 곽동혁 리시브 그리고 레오
잡았어요.
최석기가 받았습니다. 전광인 백어택 득점.
힘이 있어요.
자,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황동일 다시 최석기 올려놓습니다. 서재덕 득점.
쳤어요.
곽동혁부터 시작합니다. 유강호 거쳤고 황동일이군요. 막혔고 레오 쪽 레오 가로막기.
이 세트 아직 안 끝났군요. 좁혀들고 있습니다. 네. 이십사 대 십구. 자, 끝낼까요? 레오 끝냅니다. 이십오 대 십구. 그렇지만 삼성화재에게도 쉽지 않았던 이 세트였어요. 네.
물론 뭐 팀 유니폼 바꿔 입었습니다만.
레오의 공격 득점으로 삼 세트 시작합니다.
어,
분들이 꽉 채워주셨군요.
그렇습니다. 그 대단한 그 열정들이세요.
밀어넣기 득점 최석기.
그러니까 이럴 때 이 선수가 고희진을 견제하고 가야 돼요.
권준영 올려줍니다. 주리치 터치아웃. 삼성화재 지태환 서브 짧게 주고 서재덕 뒤쪽에서 받칩니다. jump Toss 레오 성공입니다. 역전 구 대 팔. 서재덕 받았고 오른쪽 후위에서 주리치입니다. 레오와의 일 대일 상황 뚫어내고 있는 주리치. 유광우 서브. 서재덕 리시브 약간 흔들렸습니다. 주리치 다이빙 Dig 유광우 그리고 레오 역전.
어허. 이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지금 연결되는 상황들을 보면 반격 과정에서 보면 자, 조금이라도 더 올리고요.
네.
자, 중심에 들어가서 황동일의 멋진 Toss가 있었고, 그러니까 그 준비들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오재성 백토스 서재덕 가로막기 류윤식.
아,
네. 전광인이 받았고 직접 때렸는데 막힙니다.
잡았어요. 황동일.
황동일.
네, 이번 세트는 뭐 엄지손가락도 받고요.
지금도 신치용 감독에게 박수를 받을 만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언더토스로 박성률, 유광우가 살립니다. 그리고 황동일 블락아웃. 박동혁, 유광우 거쳤고 레오 안쪽. 삼성화재 삼 세트 세트포인트를 마련합니다. 류윤식, 유광우 빼주고 황동일! 황동일이네요. 이십오 대 십구 삼 세트가 종료됩니다. 이제 사 세트 시작합니다. 높게 올려놓습니다. 오픈 Spike 성공의 주리치. 방신봉이 서브를 넣습니다. 박동혁, 유광우 주고 백어택으로 가로막기 주리치.
아, 그렇지.
류윤식 리시브 어렵게 받았고 한 번 더 백어택 갑니다. 전광인, 주상용, 그리고 삼 단 처리 최석기. 삼성화재 찬스볼 빼줍니다. 황동일 터치아웃. 레오 서브, 주리치의 서브였고요. 레오 가로막기 전광인.
아, 이건 큰 거 막았어요. 그러니까 레오가 지금 타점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요.
네.
자, 타이밍이 뭔가 안 맞아요.
칠에서 방신봉의 서브입니다.
유광호 빼줍니다. 황동일
어.
안쪽이네요. 레오가 지켜봤습니다. 자, 지금은 레오가 그냥 서서 지켜봤거든요.
네. 자, 레오보다는 또 다른 오른쪽 날개 황동일이라든가.
주리치 가로막기 블로킹 득점.
잡았어요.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서브는 지태환입니다. 권준영 뒤쪽으로 빼줍니다. 주리치 가로막기 고희진 역전 블로킹.
잡았어요. 자,
이 블로킹이 역대 세 번째, 자신의 통산 육백오십 번째 블로킹입니다.
대단한 이게 살아나요?
네.
자, 바꿔야 돼요, 라인을.
전광인 쪽 레오가 누릅니다. 오재성 살립니다. 주리치 다이빙 Dig 올려놓고 한 번 더 레오. 어택 커버 유광호, 황동일, 류윤식 성공입니다.
됐어요. 어, 사실 뭐 아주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어렵게 살려놨고 블로킹 최석기 다시 경기를 붙여놓습니다.
드디어 걸렸어요.
류윤식 Recieve 흔들립니다.
어. 아, 이게 안 넘어오네요.
자, 여기서 동점.
동점.
권준영 뒤쪽 빼줍니다. 주리치 어택 커버 최석기, 전광인 살렸어요. 그리고 레오 블로킹!
아.
동점 블로킹!
그리고 황동일의 Toss.
네.
자, 순간 레오가 방심했죠?
자, 이걸 막아냅니다.
네, 역시 주리치네요.
주리치 블로킹 네 개째. 이 주리치 서브. 유광호 올립니다. 오픈 Spike! 살렸어요. 그러나 한국전력 찬스볼.
자, 레프트훅이었죠?
권준영, 전광인 득점! 다시 동점! 레오 Recieve 받고 때립니다. 받았어요. 역전 갈까요? 권준영 빼주고 주리치 블로킹!
이 공격이 올 수 있어요?
유광호 서브, 권준영, 주리치 살렸어요. 경기 끝낼까요? 유광호 빼주고 레오 Spike 살렸어요. 살려냈어요. 그리고 주리치 안쪽입니다.
들어왔어요.
들어갔어요. 경기 안 끝납니다. 류윤식, 유광호 빼주고 레오 살렸어요. 역전 갈까요? 주리치 역전 포인트!
가네요.
이십오 대 이십사. 주상용 서브, 유광호, 레오입니다. 백어택 터치아웃입니다. 다시 Deuce.
주상, 주상용 선수 맞고 나갔어요.
자, 신영철 감독 여기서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하는데요. 아주 정확하게 모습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제 공의 굴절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대편 각도입니다. 뒤쪽인데요.
판독 결과 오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자, 오심으로 판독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오심이라면 사 세트 일단은
한국전력의 승이네요.
한국 오재성, 권준영, 주리치 터치아웃. 오 세트 첫 득점 한국전력. 레오가 받습니다. 그리고 속공으로 오재성 안정적이 잡았습니다. 퀵오픈 전광인 삼 대 이. 강한 서브 유광호 올려놓습니다. 레오 안쪽 삼 대 삼. 류윤식 Recieve 됐고 레오 살렸어요.
잡았어요. 자, 주리치.
살렸어요. 그리고 주리치 받아냅니다. 유광호 레오 안쪽 서브 레오
아, 그러나
안쪽에 떨어집니다.
오히려 그게 아, 독이 됐네요.
레오. 자, 결국 작전 시간을 한 번 더 사용하는 한국전력입니다. 곽동혁, 유광호 백어택 나갔어요.
나가요, 나가요.
나갑니다. 다시 동점 칠 대 칠 동점.
그렇습니다.
류윤식, 유광호, 레오 살렸어요. 주상용, 주리치 Spike, 어택 커버 권준영, 오재성 이 단 연결, 주상용 안쪽!
호!
여기서 주상용이 튀어나와서 역전 포인트를 기록합니다. 곽동혁, 유광호 줍니다. 레오에게 받아냈어요. 주리치 득점!
됐어요. 아,
아, 지금 Recieve 됐고 레오 수비됐어요. 전광인 그리고 백토스 주리치
첫 그래서 수비 두 개에 이런 피한 것까지 석점을 다 받은 거나 다 없습니다.
블락아웃이에요. 막아냈고요. 다이렉트 킬 안쪽 주리치. 아, 전광인의 Dig 몇 개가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오 세트입니다. 주리치 안쪽에 들어옵니다.
들어.
이제 오늘 경기 매치 포인트까지. 한국전력 매치 포인트 올라갑니다. 자, 떨어지는군요. 자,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이, 한국전력이 삼성화재를 넘고 오 연승을 달립니다.